아니, 이놈은 뭐야? 코카소스야, 아틀라스야? 뿔이 왜 이렇게 특이해? 에이, 괘씸하네. 도대체 뭐야? 앗, 앗, 아, 아틀라스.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벵쿨루의 Chalcosoma atlas 케이보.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자, 인도네시아에서 인도네시아에서 곤충 표본이 수입되었습니다. 어허, 간만에 또 요 근래에는 조금 제가 좀, 예, 자제를 했었는데 또 자제를 못 참고 또 주문을 한번 했습니다. 자, 오호, 어떤 곤충이 수입되었을까요? 조심조심, 조심조심. 어이구, 칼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위험합니다.
중간이 빠져가지고 새로 하나.
자, 아, 총 네 개 박스가 들어왔군요. 자, 하나씩 하나씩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곤충이 수입되었을까요? 궁금궁금. 자, 첫 번째 박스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라. 이거 가만히 있어봐. 아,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요. 박스에 뭐라고 위에 써 있는 게 뭡니까?
네, 아틀라스입니다.
아, 아틀라스 오십 밀리미터 이백? 아이고. 아, 정말. 이야, 이게, 와, 귀엽긴 하다. 귀엽긴 하다. 귀엽긴 하다. 와, 정말 귀엽다. 이야, 하지만, 하지만, <laughs> 너무 귀엽다. 하지만, 아, 정말, 아틀라스 이거, 야, 어우, 너무 귀엽다. 와, 너무 귀엽다. 어쨌든, 아틀라스 오십 플러스가 이 박스 안에 무려 이백 개? 와, 그럼 뭐 밑에 뭐 볼 것도 없겠네. 한번 슬쩍 볼까요? 딴 게 있을까? 딴 게 없을 것 같은데? 그죠?
네, 없어.
아무리 봐도 딴 게 없고, 이것은 아틀라스 오십 플러스가 이백 마리가 들어있는 박스. 자, 아틀라스 오십 플러스 교육용, 뭐 하여간 모든 아틀라스 오십 플러스가 필요하신 분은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하십시오. 우와, 많이 들어왔습니다. 아틀라스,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진짜 이거. 와, 좋습니다. 첫 번째 박스 아틀라스. 자, 두 번째 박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박스는 과연 무엇이 좋은 것 좀 들어있어라. 으하. 아니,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뭐라고 써있는 거야? 데자뷰?
아틀라스 오십 플러스 이백? 아, 이게 뭐야? 한번 열어봐 주세요. 아니, 뭐야 이게? 장난하는 거야 지금? 한 몇 개만 열어보세요. 와, 와, 또 욕 나온다. 또 욕 나온다. 야야야야야, 이게 뭐야. 너무나도 귀여운 앙증맞은 아틀라스 오십 플러스가 또 이백 마리, 또 이백 마리. 그러면 총 사백 마리네. 와, 정말 살짝 좀 기분이 상하는 그런, 예. 이런 걸 왜 이렇게 많이 보냈지? 자, 아틀라스 오십 플러스가 필요하신 분은 만천으로 고고하십시오. 또 자꾸 또 플러스 됩니다. 우와, 귀엽긴 정말 귀여운데. 아틀라스 오십 플러스라니. 음. 자, 두 번째 박스. 예. 그냥 여, 밑에도 뭐 볼 거 없죠. 분명히 볼 거 없습니다. 이거 분명히 아틀라스 한 이백 마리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저 세 번째 박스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박스 오픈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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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라고 써 있어요?
이번엔 백구십 마리.
아틀라스 오십 밀리미터가 백구십 마리? 자, 어이가 없다. 한번 열어봐 주세요. 일단요. 일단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이것도 몇 개만 좀 뒤집어 보십시오. 이야, 정말 웃긴다. 정말 웃긴다. 진짜 웃긴다. 야, 어디서 이렇게 이, 이 앙증맞은 아틀라스를 이렇게 많이 잡았지? 이야, 정말, 정말. 자, 딴 게 들어있을 확률이 전혀 없는, 전혀 없습니다. 밑에까지 첨첨하게 아틀라스. 근데 여긴 또 왜 백구십 마리야? 참나, 어이가 없네. 어쨌든 아틀라스 오십 플러스가 이렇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필요하신 분 만천으로 고고하십시오. 아, 귀엽긴 하지만 예, 좀 그렇습니다. 자, 세 번째 박스도 역시 또 역시 또 아틀라스 오십 플러스. 뭐야 이거. 이제 마지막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너마저도 아틀라스 오십 플러스면 진짜 짜증난다. 으흐흐흐. 자, 네 번째 박스 한번 꺼내주세요.
나올 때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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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봐라. 가만히 있어봐라. 이건 또 뭐야? 아틀라스 육, 육십, 육십이 백육십. 자, 어이가 없네. 일단 열어봐 주십시오. 열어봐 주십시오. 아, 몇 개만 좀 뒤집어 주세요. 자, 아이고, 조금 크긴 크다. 어? 이건 진짜 좀 크네. 어, 요건 아까 보니까 칠이라고 써있던 것 같던데.
네, 뒤에도 칠이라 써졌던 그 배치인데
아하, 육이었는데 칠이라고 써있는데, 어쨌든 간에 아틀라스 육십 플러스가 백육십 마리요?
네, 맞습니다.
백육십 마리가 들어있는, 그러니까 결론은 요번에 수입된 이 박스는 오로지 오로지 아무리 봐도 아무리 봐도 아틀라스, 아틀라스 오십 플러스하고 육십 플러스가 잔뜩 들어있는 그런 박스였습니다. 아틀라스 오십 플러스, 육십 플러스가 필요하신 분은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하십시오. 정말 무지막지하게 많이 있습니다. 으흐. 도대체 여기는 뭐가 사는 곳이야? 뭐가 이렇게 많이 잡히는 거야 도대체? 이야, 정말 대단하다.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의 벵쿨루. 이게 Chalcosoma atlas 키리비? 커비?
케이보이.
K, 아, 케이보. 그치, 케이보. 케이보가 필요하신 분 만천으로 고고하십시오. 아틀라스 언박싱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맘바, 그나마 넌 좀 크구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